안녕하세요. 오케이모터스 조혁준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3.3 GDI 럭셔리 차량으로 2017년 8월에 등록된 18년식 차량입니다. 11만 킬로 운행했지만 차량 상태는 진짜 좋고 그만큼 많이 감가가 된 차량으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2,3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나 교환한 곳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 안심하시고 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서 차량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외관은 보시다시피 광택이랑 세차랑 다 완료한 상태이고 실내 클리닝까지 마치고 매장에 전시 중인 차량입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형차인 만큼 트렁크 공간도 많이 넓고 해진 곳이나 뜯긴 곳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키트랑 그런 것도 다 있어서 무난한 것 같습니다. 휠 상태도 네짝 다 큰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이고 타이어도 한 60%, 70% 정도 남아서 당분간은 교체 없이 무난하게 운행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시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걸어서 옵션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실키로수 12만 1955km 운행한 차량이고 스마트 버튼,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방 센서까지 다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깨진 곳이나 흐려진 곳 없이 잘 나오고 센서도 잘 작동됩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도 조용한 편이고 앞쪽으로 가서 엔진룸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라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 누유, 누수, 불량, 성능상 아무 문제 없는 올 양호 차량입니다. 리프트 밑에서 한번 띄우면서 하부에 부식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 2,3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시국인 만큼 이런 영상으로 많이들 거래를 하세요. 뭐 탁송 거래도 가능하고 뭐 비대면식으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도 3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뭐 다른 차량 찾으시는 거나 궁금하신 차량 있으시면은 저희 OK 중카, OK 중고차, 이 차량 올라가는 OK중고차TV 거기서 뭐 문의 주시면은 많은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